역대하 25장 아마샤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을 치이아니라그 모친의 이름은 여호와 따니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치아니 하였더라 그 나라가 국계섬에 그 부왕을 죽인 삼복들 신복들을 죽였으나 저의 자녀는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이 기록한 대로 함이라 그 여와께서 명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창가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을 얻고 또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신반을 상대었더니, 어떤 사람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이스라엘 군대로 왕과 함께 가지 마옵소서 요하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이스라엘 곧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않하시나이 나니, 왕이 만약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의 왕을 대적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은 높기도 하시고, 능이 패하기도 하시나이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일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꼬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되 하나 여호와께서 능이 이보다 많은 것으로 아행해 주실 수 있나이다. 아마샤가 이에게 브라임에게 자기에게 나온 군대를 구별하여 본 곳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저희 무리가 유다 사람을 심히 놓아여 분연히 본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 백성을 거느리고 영국에 이르러 세일 자손 1일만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일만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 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에서부터 베도룸까지 유다 성읍을 엄습하고 사람 삼촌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력하였더라 아마샤가 애덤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다가 자기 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며 분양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보내신이 나아가 가로되 저 백성의 신들이 자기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오히려 말할 때, 왕에 이르되 우리가 너로 왕의 모사를 삼았느냐 그치라 오지아에 맞으러 하느냐 선지자가 그치며 가로되 왕이 이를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그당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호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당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 레바논 백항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를 상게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애돔 사람을 쳤다 하고 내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 도다 네 궁에나 편히 거하라 어찌하여 하를 자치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저희가 이 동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붙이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베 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베 세메스에서 요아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부퉁이 문까지 사백 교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환을 오베데돔에 지키는 모든 금은과 기명과 왕궁의 재물을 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과 요하스의 아들 요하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왕 요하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의 시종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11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이켜 요하를 버린 후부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를 따라 보내어 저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 열조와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역대 26자 유다 온 성읍이 우시아로 그붙이 아마시아를 대신하며 대신하여 왕을 삼으니, 대나이 16세라 왕이 그 열조와 함께 잔 후에 유시아가 옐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우시아가 위에 나갈 때에 나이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을 치리야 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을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우시아가 그 부친 아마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보시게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몫시를 밝히 하는 스가라의 사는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우시아가 나가서 블레스 사람과 싸우고 가대성과 야곱의 성과 수도성을 헐고 아수도 땅과 블레셋 사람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함에 하나님이 도우사 블레셋 사람과 구르 바알의 가나코와 아라비아 사람과 마흔 사람을 치게하신지라 암몬 사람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바치매 우시아가 심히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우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읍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거친 땅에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팠으니 평화와 평지의 육축을 많이 기름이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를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더라. 호시아에게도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가 여의엘과 영자 마하세아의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장관 하나냐의 수하에 속하여 때를 지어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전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여 그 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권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대적을 치는 자며 오시아가 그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하일과 몰매도를 예비하고 또 예를 살림에서 공교한 공장으로 기계를 장작, 창작하여 망대와 성가 위에 두어 살과 큰 돌을 바라게 하였으니 그 이름이 원방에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더라. 저가 강성하여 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와께 호 범죄하되 또고 그 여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양하러 한지라. 제사장 아사라가 여와의 호 제사장 용맹한 자 80인을 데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서 우시양을 막아 가로대 우시하여 여와께 호 분양하는 일이 왕의 할바가 아니오 오직 분양하기 위하여 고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의 할반이 성소에서 나가서 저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노를 바라니 저가 제사장에게호할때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 옆 앞에서 그 이마에 분둥병이 발한지라 세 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문둥병이 발화였음을 보고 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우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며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거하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이외에 우시아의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 약가 기록하였더라. 우시아가 그 열주와 함께 잠에 저는 문둥이라 하여 여랑의 묘실에 접한 땅곧그 열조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7장 요담 위에 나갈 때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치리아니라그 모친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둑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 부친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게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오히려 사악을 행하였더라. 저가 여호와의 전 윗물을 건축하고 또 오해성을 많이 중축하고 요다 산 중에 성읍을 건축하며 숲을 가운데 견고한 정치와 망대를 건축하고 안문 자손의 왕으로 더불어 싸워 이기었더니 그의 안문 자손이 온은 일백 달란트와 밀일반 석과 보리 일만석을 들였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선이 그와 같이 들었더라 요담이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정도를 행하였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족과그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요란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위에 나갈 때에 나이 2 5세여 예루살렘에서 치리한 지 16년이라. 저가 그 열주와 함께 자매 다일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8장 아스가 하 위에 나갈 때에 나이 20세라.예루살렘에서 16년을 치리하였으나 그 조상 다이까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 이스라엘 요랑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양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장한 일을 본받아 그 자녀를 불사르고 또 산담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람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희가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가지고 담메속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 열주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메알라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람의 용사 시그라는 왕의 아들 마아세아와 국내 대신 아스리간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형제 중에서 그 아내와 자녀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 재물을 많이 누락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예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데시라 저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 열주의 하나님 요와께서 유다를 진노하신 고로 너희 손에 붙이셨거늘 너희 노가, 노기가 가 충천하여 살륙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너희를 삼고자 생각하는 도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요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가 형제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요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두목 몇 사람 요한한의 아들 아사랴와 무실레의 모세아들 베라가와 살롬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둘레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를 막으며 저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의 경영하는 일이 우리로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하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하였느냐 는이라 함에. 이에 병기를 가진 사람이 포로와 노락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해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받고 노락하여 온해중에서 옷을 취하여 벗은 자에게 입히며 신을 섬기며 신을 싱기며 먹이고 마시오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는 낙에 태워 데리고 종류나무성열이 고에 이르러 그 형제에게 돌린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 아스 왕이 아스루 왕에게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내 이동 사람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벳 세메스와 아일론과 그 대로과 소고와그 동네와 딤나와 그 동네와 김소와 그 동대를 치하고 거기 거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아스로 왕 디글라 벨레셀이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군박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공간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취하여 아스로 왕에게 주었으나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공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스 신들에게 제사하여 가로되 아람 여왕의 신들이 저희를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만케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모아 해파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성마다 단을 쌓고 유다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양하여 그열주하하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 아하스 의회에 이외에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요랑계에 기록되니라.아스가 그 열조한 게 자매 이스라엘 요왕의 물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성에 장사하였더라.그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역대하 29장. 히스기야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2 5세라예루 살렘에서 29년을 치리하니라.그 모친의 이름은 아비라야 아비야라 스가라의 딸이더라. 스기야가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원년 정월에 여호와의 전 문주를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을 동평강장에 모으고 저희게 이르되 레이 사람들 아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케 하고 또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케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이하라 우리 열조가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이켜 여와의 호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켜 끄고, 성소에서 분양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한고로, 여와께서 호 유다와 예루살렘을 진노하시고, 내어버리사 두려움과 논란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목도하는 바라. 이로 인하여 우리의 열조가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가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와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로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느뇨. 이게 인, 내게 있노니 이게 내게 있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중, 수중들어 섬기며 분양하게 하셨느니라 이외에 이 사람들이 일어나니 그아들 자손 중 아마스의 아들 마아까 사라의 아들 요엘과 무라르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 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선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만의 자손 중 시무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라와 마다냐와 해만의 자손 중 여우엘과 시무, 시무이와 여드돈의 자손 중 스마야와 우시엘이라 저희가 그 형제를 모아 성결케하고 들어가서 왕이 요와의 말씀대로 명한 것을 쫓아 여호와의 전을 깨끗케 할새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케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들의 이름에 레이 사람들이 취하여 각각 기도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정월 초하루에 성격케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케 하여 정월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게야 왕을 보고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기구를 깨끗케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기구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케 하여 여호의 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피스기아 왕이 일찍 일어나 성업의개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과 어린양 일곱과 수염소 일곱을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을 잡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하여 여호와의 단에 드리게 하니 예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의 급피를 그 받아 단에 뿌리고 또 수양을 잡음에 급피를 그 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을 잡음에 급피를 그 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들릴 수염소를 왕가회중에 앞으로 끌어오매 저희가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이 잡아 급피로 그 속죄제를 삼아 단에 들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라 왕이 레이 사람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성견자각가성견자 성견자 선지자 나달의 명한 대로 재금과 비파와 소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하섰습니다. 레이사람은 다이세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선배 이스기야가 명하여 번제의 단에 드릴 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와의 시로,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이세 악기를 울리고 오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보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치며 왕과 그와 함께한 있는 자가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의 기인들로 더불어 레스 사람을 명하여 다윗과 성경자 아사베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며 저희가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경배하니라. 예, 히스기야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이제 몸을 깨끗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해중이 드디어 제물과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물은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을 가져오니 해중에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70이오, 수양이 100이오, 어린 양이 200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이오, 양이 3천이라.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의 가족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그 형제 레이 사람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의 성결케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이 사람의 성결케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으니라 번제와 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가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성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음을 인하여 이스기야가 백성으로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역대하 3 0장 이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무나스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 엘 하나님 여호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이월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격의한 제사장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한 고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를 선히 여기고 드디어 명을 발하여. 부엘사바에서부터 당까지 온 이스라엘에 반포하여 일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거룩한, 이는 기록한 귀를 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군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을 쫓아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에브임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저가 너희 남은 자고 나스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열주와 너희 형제 같이 하지 말라. 너희 저희가 그 열주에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한 고로 여호와께서 멸망에 붙이신 것을 너희가 목도하는 반이라. 그런지 너희 열주 같이 목을 곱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기순하여 영원히 영원히 거룩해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오발군이 에브라인과 문하세 지방 각성에 두루 다녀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저희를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셀과 문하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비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저희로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일심으로 진행하게 하셨더라. 6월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심이 큰 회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하여 기도론 시내에 던지고 2월 14일에 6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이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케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와의 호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 처소에서, 각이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조아 제사장이 레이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해중에 많은 사람이 성결케 하지 못한고로 레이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저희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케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나세와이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를 깨끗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에 어긴지라 이스기야가 이스기야가 위하여 기도하여 가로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옵소서 결심하고 여호와 결심하고 하나님 곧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아무 사람이든지 비록 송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해 못하였을지라도 사 없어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이 사람들은들과 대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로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통달한 모든 레이사람에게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하목제를 드리고 그 열주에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하가 다시 7일을, 온 해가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거이 지켰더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일천과 양 칠천을 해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0 일천과 양 일만을 해중에게 주었으며 성결케한 제사장도 많았는지라 유다 왕 해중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이스라엘에서 온온 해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와 유다의 거한 나그네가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희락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희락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들으신 바 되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초소 하늘에 상달하였더라. 아멘.